안녕하세요. 김은정입니다. 이 교시에는 공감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의 기본기가 이제 만들어졌다면 상대방을 공감하고 내 감정을 표현을 잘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마무리는 칭찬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마무리를 했었죠. 내가 칭찬을 하게 되면 칭찬을 받는 사람들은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아닐 겁니다. 내가 한 칭찬을 듣고 상대방 역시도 나에게 또 다른 메시지로 칭찬의 메시지가 주고받고 주고받아지지 않을까라는 것을 예측해 봅니다. 대화는 릴레이를 계속 이어가게 됩니다. 내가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게 되면 상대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나에게 주게 되죠. 자, 칭찬 릴레이를, 칭찬을 주고받는 데 있어서, 대화를 주고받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하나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대화에도 칭찬에도 양과 질이 있습니다. 서로 주고받는 양과 질이 비슷할 때 끝까지 이어져 가는 관계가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학교에 대면 수업을 시작해서 왔더니 어, 같은 학교인지 몰랐는데 한 친구가 있는 거였습니다. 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같은 반 친구였고 그 당시에 그렇게 친하지는 않았지만 같은 반 친구였습니다. 학교에서 모두가 모르는 친구들밖에 없는데 그 친구가 있으니 굉장히 반가운 겁니다. 그래서 나는 기분 좋은 마음으로 그 친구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춘애야 안녕. 춘애 우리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니 그때보다 머리도 많이 길고 굉장히 더 예뻐졌다. 기억해? 와, 학교 같이 와서 너무 기분이 좋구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춘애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어, 그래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대화를 연결하고 싶을까요? 아닐 겁니다. 어, 얘 별로네. 내가 다음번에 우리 학교에 다음번부터는 이 아이, 이 춘애라는 친구에게 말 안 걸어야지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했더니 대화도 양과 질이 있다. 나는 춘애에게 여러 가지 관심을 표했습니다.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잖아. 헤어스타일 굉장히 예쁘네. 앞으로 잘 지내보자 라는 감정을 담아서 이야기를 했는데 어, 그래 라고 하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아, 얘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앞으로는 이 친구한테 근처에 가지 말아야 되겠다. 야, 나랑 별로 코드가 맞지 않다. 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대화를 잘 이어가는 대화의 메시지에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관심을 갖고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대화의 양과 질을 같이 메시지를 맞춰달라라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마음을 전달하는 대화법의 다섯 번째 대화법은 I 메시지 기법입니다. I 메시지와 You 메시지가 어떻게 다른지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I 메시지는요, 순화되게 대화를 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기분을 먼저 생각을 합니다. 상대방의 기분을 생각하고 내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 I 메시지고요. 우리 의료 서비스 매너, 이 매너의 출발점이 I 메시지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때요, 내 기분을 잘 정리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의 시각에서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I 메시지다라는 거고요. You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인지 봤더니 부정적인 생각이 기본에 자리 잡혀 있습니다. 거기에다 권유형보다는 명령형을 주로 이야기를 하고요. 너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어, 도대체 어디 있다가 이제 나타난 거야? 너 도대체 어디 있다가 이제 나타난 거야? 누구의 시각입니까? 상대방의 시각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늦은 것에 대해서 I 메시지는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네가 늦어서 상대방의 입장이 아닌 나의 입장, 내 시각인 겁니다. 행동을 정확히 이야기하죠. 네가, 네가 늦어서 내가 걱정을 많이 했단다. 걱정을 많이 했단다. 누가? 내가. 그래서 나의 시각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다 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우리 학생들은 You 메시지 사용하세요? I 메시지 사용하세요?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메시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I 메시지에 대해서 조금 더 학습을 해보고요. 혹시나 You 메시지를 활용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조금 더 매너를 갖춘 대화가 되기 위해서 I 메시지 기법을 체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 메시지 기법에서 중요한 부분 이야기 드릴게요. 우선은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실 속에는 어떤 부분이 들어가야 되냐면 정확한 행동, 그리고 이 행동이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한 부분까지 같이 이야기합니다. I 메시지는 무엇이 들어간다고요? 사실이 들어갑니다. 그 상황에 대한 정확한 사실, 그러니 이 행동과 영향이 들어가야 되고요. 거기에다 내가 느낀 감정까지 표현이 된다면 이것이 I 메시지입니다. 가능하다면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까지 들어가면 보다 완벽한 I 메시지 기법이 되게 됩니다. 사례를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내가 일을 하고 있는데 일에 간섭을 받습니다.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공부에 간섭을 받기 시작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상대방은 마음에 들지 않는가 봅니다. 내가 하는 일이 상대방의 보기에 부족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공부 방식이 상대방이 볼 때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조카가 하나 있어요. 이 조카가 지금 일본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고 지금 우리 조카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그런데 일본 역시도 지금 코로나 사태가 굉장히 심각해서 학교를 전혀 가지 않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처럼 우리 지금 고등학교는 줌으로 수업을 해서 실시간으로 학생들이 출석을 해야 되고 거기에다 조례를 하고 종례를 하잖아요. 그런데 일본은 그러지 않고 일본의 외국인 학교를 다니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과제를 내어주면 당일 안에 그 과제를 수행을 해서 올리면 된대요. 우리 조카의 생활 리듬이 지금 이렇습니다. 새, 오후 네 시에 일어나고요. 새벽 네 시에 잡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그 우리 그 형님이라고 해야 되겠죠. 우리 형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제발 좀 일찍 일어나라니, 그래서 되겠나니, 하는 행동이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면서 저에게 조카의 응원을 조금 해달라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이야기를 아이메시지로 하면서 네가 그렇게 했을 때 어떠한 행동에 영향을 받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한번 풀어봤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의 간섭을 받을 때, 내가 하고 있는 공부의 생활 리더에 간섭을 받을 때 우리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무엇일 것 같으세요? 니나 잘해라 라는 생각 들지 않아요? 맞아요. 너나 잘해. 너는 얼마나 잘해서 그래. 만약에 동급인 경우에, 동급이라고 하는 것은 직장에서 동료관계입니다. 선후배가 아니고 동료관계일 때, 혹은 학교에서 동급생일 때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니나 잘해라. 니 일이나 잘해라. 라는 생각이 드는 걸 그대로 대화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상대방과의 관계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불편해지겠죠. 우리 너무 화가 날 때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니나 잘해라. 내 일을 간섭하지 말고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때부터 관계는 흔들리고 부서지고 무너지게 됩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입장 한번 생각해 볼게요. 상대방이 왜 나에게 일에 간섭을 할까요? 나는 물론 싫습니다. 짜증납니다. 화가 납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내, 나에게 간섭을 하는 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관심과 사랑이 조금이나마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저희 아들에게도요, 때에 따라서 생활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 말을 꼭 해주거든요. 엄마가 이웃집 아이에게 그런 말 하겠어? 하지 않아. 왜 안 하겠어? 사랑과 관심이 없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때 저는 아이메시지로 이야기를 하지만 아이메시지로 이야기를 하는 그 간섭 역시도 우리 아들이 듣기 싫은 겁니다. 그런데 유메시지로 이야기하면 얼마나 짜증이 나겠습니까? 그죠? 자, 아이메시지로 이야기하는 방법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아이메시지는요, 어떤 부분 이야기를 했습니까? 사실을 먼저 이야기를 하라 했습니다. 사실 안에는 정확한 행동과 역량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여기에는 감정이 들어간다, 들어가지 않는다? 안 들어간다. 먼저 사실과 역량부터, 행동과 역량부터 사실에 기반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네 일이나 잘해라 라는 것은 내 감정이고 내 바람이지만 이것을 긍정적인 I 메시지로 표현을 할 때 상황은 일에 간섭을 받을 때입니다. 간섭이 정확한 사실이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사실 안에 먼저 행동부터 이야기합니다. 네가, 당신이 내 일에 간섭을, 참견을 중간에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내가 어떤 영향을 받았습니까? 일에 방해도 되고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그 다음에 무엇을 이야기하라고요? 감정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기분이 상합니다. 자, 네 일이나 잘해라에는 내 감정이 들어갔습니까? 안 들어갔습니까? 안 들어갔습니다. 내 기분이 어떤지 상대방은 추측은 하겠죠. 니나 잘해라 라고 할 때 추측은 하겠지만 그 전에 뭐부터 생각하냐 하냐면요. 내가 지 생각해서 이렇게 얘기해줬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 니나 잘해란다. 지는 얼마나 잘해서 라는 생각이 또다시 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정확한 행동과 역량을 이야기를 하고 그 뒤에 내 감정을 이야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당신이 내 일에 계속 중간에 이야기를 하니까 내가 일에도 방해되고 내가 무시받는 것 같아서 내가 기분이 많이 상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때 기분이 상합니다 라는 메시지에서 상대방은 아, 이것이 기분이 상하구나 라는 것에 포인트가 맞춰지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내 바람까지 이야기를 하면 조금 더 좋은 메시지가 되겠죠. 제가 스스로 할 테니까 끝까지 한번 기다려주면 좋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I 메시지는 사실과 감정과 바람의 순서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보다 풍성한 대화법이 되게 된다. 우리는 그래서 you 메시지보다는 I 메시지를 사용할 때 매너의 출발이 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래서 나 메시지의 전달 방법, 나 메시지의 사용 방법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먼저 내 감정의 원인을 사실에 입각해서 구체적으로 묘사를 합니다. 자, 거기에다가 그러한 사실로 인해서 내가 어떠한 감정을 갖게 되었는지 정확하게 밝힙니다. 앞에서 밝혔죠. 마지막으로 필요에 따라서 나의 주장이나 내가 바라는 바를 설명하게 되면 I 메시지를 원활하게 사용하신 게 된다라고 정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학생들 기분이 나쁘거나 화가 날 때, 상대방에게 부탁을 해야 될 때, 상대방이 나에게 너무나 피곤하게 할 때, 내가 그래, 우리 한 판 해보자 라고 you 메시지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I 메시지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내 마음을 보다 전달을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요즘은 대화법 중에서요, 비폭력 대화도 굉장히 많이 쓰는 대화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역시도요, 감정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욕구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스스로의 감정을 알고 스스로의 욕구를 잘 표현할 수 있다면 이것보다 더 좋은 대화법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원활한 대화를 위해서는 나의 감정과 욕구가 중요하고 이것을 스스로 알아야 된다라고 조금 전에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감정과 욕구를 스스로 알게 되면 보다 건강한 대화가 가능하겠죠. 지금 현재 나는 굉장히 피곤하고 우울한 감정 상태입니다. 그런데 우리 동료가, 우리 친구들이 나에게 계속 요구를 하거나 대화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듣고 있는 것도 지금 너무너무 힘듭니다. 이때 내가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아, 말 시키지 마라, 저리 가라, 귀찮다 라고 하면 동료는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당연히 아, 저 친구가 나를 귀찮아하는구나, 말 시키는 것조차도 나를 싫어하는구나 라고 이 동료 역시도 기분이 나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나 전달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정은 동일합니다. 지금 현재 피곤하고 우울합니다. 그런데 앞에서 동료가 계속 말을 걸고 있습니다. 친구가 계속 말을 걸고 있습니다. 이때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겠죠? 나, 내가 오늘 너무 피곤해서 쉬고 싶어. 미안해. 다음에 다시 이야기하면 안 될까? 자, 이때 내 감정은 무엇입니까? 피곤하고 우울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 상대에게 전달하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너무 피곤하고 우울해. 내 욕구는 무엇입니까? 다음에 이야기하면 안 될까? 입니다. 그렇게 해서 내 욕구와 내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렇게 들으면요, 동료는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내 친구가, 내 동료가 지금 피곤하구나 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지금 현재 내 짜증나는 감정을 정확하게, 내 피곤한 감정을 정확하게, 내 우울한 감정을 정확하게 알고 이 정확한 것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무엇으로요? 그 단어로요. 정확하게 감정을. 피곤하니까 다음 조금 쉬고 싶어. 우리 다음에 이야기하면 안 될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요, 조금 더 건강한 대화가 가능하게 됩니다. 자, 마음을 전달하는 대화법은 총 다섯 가지였습니다. 우리 일 교시, 이 교시에 이어서 이야기 드리죠. 원, 투, 쓰리 화법, 그리고 yes 화법, 쿠션 언어, 칭찬 화법, I 메시지 화법. 이 다섯 가지 화법을 잘 적절하게 섞어서 사용하시게 되면은요, 우리 학생들은 대화의 달인이 되지 않을까. 상대방은 나를 보면서 인격의 최고봉으로 보지 않을까, 매너의 매개체로 보지 않을까라는 것까지도 한번 생각이 들어봅니다. 자, 다섯 가지의 대화법 잘 기억하시면서요, 이것을 생활에서 체득화 되시게 되면 현장에 가셔서 일을 하실 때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주 쓰는 단어를 바람직한 용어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사용하는 의료 서비스, 병원에서 흔히들 들을 수 있는 용어죠. 이 용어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세련된 의료 서비스 용어로 바꿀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나, 내가, 누구죠? 좀 기다리세요. 안 돼요. 아, 네, 알겠어요. 먼저 갈게요. 고마워요. 자리 없는데요. 같이 온 사람. 나, 내가 뭘로 바꾸시면 될까요? 네, 저, 제가로 바꾸면 되겠죠. 누구죠? 조금 전에 말씀하신 분 누구죠? 누구신지요? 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겠죠. 전화가 왔어요. 저 김 선생님 좀 바꿔주세요. 전화 오신 분 누구죠? 보다 어, 저, 죄송합니다만 전화 오신 분은 누구신지요? 라고 여쭤봐도 되죠. 좀 기다리세요. 죄송합니다만 오 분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이때도 이야기할 때 주시겠습니까? 주, 좀 기다리세요는 명령어가 되게 되고요. 기다려 주시겠습니까는 권유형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 구체적으로 오 분만 십 분만이라는 시간을 명시하게 되면 기다리는 사람의 입장에서 명확하게 기다리는 시간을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왜 조금이라는 시간은요, 상대방마다 느끼는 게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정확하게 시간을 얘기해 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안 돼요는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우리의 고객이, 우리의 환자가 절대 안 되는 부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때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내가 정확하게 안 되는 것인지 다시 알아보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거나 혹은 안 돼요 라고 하면 어렵습니다 라고 표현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알겠어요. 환자가 이야기합니다. 고객이 이야기합니다. 네, 알겠어요. 요조체를 어떻게 다까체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 자, 네, 알겠습니다. 먼저 갈게요. 퇴근할 때 먼저 갈게요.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나가보겠습니다. 어, 괜찮네요. 고마워요 보다는 뭐가 좋을까요? 고맙습니다 가 좋겠죠. 자리에 없는데요 보다는 뭐가 좋을까요? 자리에 안 계십니다 가 좋습니다. 같이 온 사람, 함께 오신 분. 자, 우리가 흔히들 사용하는 용어들을요, 조금 더 바람직한 용어로 습득하게 되면 내가 세련된 대화가 가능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같이 드려요. 그래서요, 바람직한 용어들을 자주 읽어보시면서 조금 더 습관을 바꿔보시라라는 것을 권유를 드릴게요. 우리가 대화에서 오해가 생기는 부분은 각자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느 사람이 옳고 어느 사람이 틀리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나의 생각은 이렇고 상대방의 생각은 이런 겁니다. 그래서요, 서로를 이해하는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요. 나만 옳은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틀린 것만도 아닙니다. 서로 다른 것을 가지고 생각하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를 같이 공유를 드리고 싶어요.
자, 오른쪽과 왼쪽에 다른 그림이 있습니다. 오른쪽과 왼쪽에 다른 그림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시간을요, 이 분 정도 드릴게요. 화면을 보시면서 이 분간 다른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떻게 좀 찾았나요? 아마 화면이 눈앞에 있어서 조금 더 찾기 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대면 수업에서 피티로 띄워드리면은 사실 잘 안 보이는 경우도 한 번씩 있거든요. 아마 모두가 다 잘 찾았을 것 같아요. 우리가 찾은 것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리가 찾는 것은 오른쪽과 왼쪽에 다른 그림입니다. 어, 예, 그렇죠. 아래쪽에 지금 눈 모양이 다르고요. 호주머니에 단추가 있고 없고 다릅니다. 자, 전봇대에 보시면 전봇대의 전단지 색깔이 다르고요. 전봇대의 낙서 부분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또 바닥 쪽에 있는 표지가 조금 다르게 되어 있고요. 자동차에 봤더니 자동차 유리창의 표시가 좀 다릅니다. 유리창도 조금 차이가 나고요. 강아지 꼬리도 있고 없고 다릅니다. 강아지 눈물 모양도 나, 있고 없고 차이가 나죠.
자, 자동차의 경광등에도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찾은 것은 오른쪽과 왼쪽에 다른 그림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 화면 속에는요, 명확하게 틀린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틀린 그림 한번 찾아볼게요. 이십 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틀린 그림 찾으셨나요? 자, 오른쪽과 왼쪽에 다른 그림은 앞에서 찾았고요. 틀린 그림은 우리 학생들 중에서 찾은 학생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맞습니다. 제목에 보면 틀린 그림 찾기라고 되어 있죠. 틀리다라는 것은 나는 맞고 상대방은 틀렸다. 우리 시험을 치게 되면 시험 문제 중에서 틀렸다고 X 쳐 있는 거 있죠. 왜 틀렸다고 하나요? 정확한 정답이 있는 것을 맞추지 않았을 때 틀렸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 더하기 일은 삼입니다. 라고 할 때 우리는 이것을 달라요 라고 표현하나요? 아니죠. 틀렸어요 라고 표현하죠. 그래서요, 내 생각은 맞고 상대방의 생각은 틀렸습니다. 맞습니까? 아니죠. 그렇게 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내 생각과 상대방의 생각은 다릅니다 라고 표현하셔야 되죠. 그래서 여기 있는 화면에서 틀린 그림 찾기가 아니라 다른 그림 찾기로 바뀌어야 합니다. 왜? 왼쪽 그림은 맞고 오른쪽 그림은 틀렸나요? 아니죠. 왼쪽 그림이 맞을 수도 있고 오른쪽 그림이 맞을 수도 있죠. 각자 다른 그림이죠. 그래서 틀리다와 다르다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우리는 상대방의 생각을 내 생각은 맞고 상대방의 생각은 틀렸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없습니다. 나의 생각과 상대방의 생각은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의 감정을 정확하게 상대방에게 표현하는 것, 내 욕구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내 감정과 내 욕구를 먼저 찾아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요, 우리가 대화를 하는 방법 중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내 감정을 알고 욕구를 잘 알아가는 것, 상대방을 틀렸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에 기초를 두고 대화를 나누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대방과 다른 나는 어떤 대화법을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이 교시 수업은 지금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